오!
오, 잘했어, 잘했어. 아, 그만해도 돼요. 너무 잘했어. 잘했어.
여기 던져봐. 다시. 던져봐 이제.
오, 다섯 개보다 더 많이 넣었는데. 잘했어요.
다른 데도 이제 가보자. 다른 데 가보자. 다른 데 가서.
어려워. 발 해볼 거야? 어, 발등에 올리고 하는 거. 하나만 더 해보고. 자, 다음 단계가 여기 무릎 해놓고 하는 오줌 싸개도 있거든. 무릎 해놓고 와서 콩콩콩 와서 떨어뜨려서 맞추는 거야. 이거 해볼래요? 비석 세워놓고 하나 좀 감고.
갖다 놓으세요.
아이고, 안 맞아버렸네.
뭐 하면 되지?
어, 맞췄다.
다시 가. 아니, 너무 다시 다시.
일 단계 있고 이 단계는 오줌 싸개라고 무릎에 하는 게 있어요. 아니 아니 그렇지. 자, 우리 친구들은 여기 일 단계 어려우니까 여기
맞아 맞아 도현아.
자, 다시 가고. 자, 이번에는 자, 이번에는 자, 쉬운 거 하나 해볼까? 제일 마지막 단계인데 머리 얹어봐. 이거는 초록색 선에서. 자,
아까 적었는데 뭐 안 받았더라 가지고
적었나요? 여기 이름 적은
자, 밭두렁 달라고 하세요. 밭두렁.
아까 찍었어. 적었어요.
아니, 잠깐만 기다리세요. 아니 아니 아니야.
자, 여기는 달고나. 달고나 우리 아가 달고나.
나 달고나다, 달고나.
이게 있어.
도현이가 먼저 해.
치. 옳지. 와, 이렇게 하는 거야? 오!
넘겼는데 한 바퀴.
그건 딱지가 아니야.
무기계 가면이야, 무기계 가면. 이렇게 하면. 하하하.
<laughs> 우와.
나도 할래. 그거 달팽이하는 돌리판이야.
어, 좋아.